줄령 어디 간다.
이 형은 참 양아치 기질이 있어. 평상시에 우리가 형 밥 먹으러 가자 아니면 어디 가자 할 때는 세워라 내워라 민기적거리더니 지금 이렇게 빨리빨리 준비하는 거 봐봐.
너 임마 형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?
야,
저 X는 말이야. 만약에 랩으로 잘 되지? 그럼 우리 다 무시하고 도망갈 사람이야?
지금 정확히 조줄래 형은 자기 앨범 녹음을 하려고 가야 됩니다. 근데 평상시엔 그렇게 느리게 행동을 하면서 자기 일이니까 이렇게 빠리빠리 하는 이 행동, 이건 옳지가 않아. 왠 줄 알아? 랩으로 성공해서 쌈디, 그레이, 로꼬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하려고 우리 갖다 버리고.
당연한 거 아니냐? 그때 되면 나한테 줄레님이라 불러야 돼.
그럴 리 없을 거야.
평생 갑질하면서 니네 뺨 구리면서 단칸 작업실을 나가서 조호와
왜 이렇게 말이 많아? 평소에 형 몇 시까지 만나 하면 민기적 민기적 3시간 걸려요.
이 모든 게 우리를 버리고 자기가 랩으로 잘 돼서 우리를 갖다 버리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계획이잖아. 그런 몹쓸 놈을 어떻게 해야겠어? 정의의 심판으로 처단을 해야지.
모든 전 국민이 동의할 거야.
니네끼리 싸워. 나 껴주지 말고 니네끼리 싸우라.
뭐라고 이 사람아?
나 2시 반까지 안산 가야 돼.
해야 된대.
지금이 11시 24분인데 2시 반까지 하는데 지금 간다고?
미리 가서 목도 풀고.
와, 가면 우리 다시 못 보는 거야.
다시 못 본다고?
선택해.
그럼
아! 아니 미친놈들아!
어디가 이 새끼야?
야! 근데 갈 때 가더라도 형 거 텀블러는 치우고 가야지. 다 치우고 가. 설거지부터 해. 여기에.
형, 나 이거 마셔도 돼?
마시지 마. 뭐 장식품이야.
자, 이게 여러분들 뭐냐면요, 얼마 전에 자랑을 해. GS 편의점에서 야, 내가 좋아하는 베이프 옷 브랜드랑 콜라보해서 맥주를 했어. 그러면서 안 먹고 여기다 전시를 해놔. 근데 이거 내가 마셔버리면
아 왜 그래? 아 녹음해야 돼 진짜로.
패딩 벗어. 안 그러면 나 이거 깔 거야.
오늘 유난히 심하네.
패딩 안 벗으면 이거 바로 까서 원샷 할 거야.
제발.
옷 벗어라!
아니 형, 갈 때 가더라도 형 자리는 좀 치우고 가자. 이거 선 꼬인 거 봐봐. 그걸 다 깔끔하게 치우라고.
아따 말 맞네.
이봐 조줄래, 더 이상 기회는 없어.
왜?
내가 못 갈 것 같아?
그냥 주세요.
5, 4, 3, 2. 그렇지.
이쪽에 갖다 놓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옷을 벗었으면 저 걸어놔야지.
나 지금 가야 된다니까.
빨리, 아, 빨리 걸어놔. 아니 이러니까 여기가 더러워지는 거야. 빨리 걸어놔. 아,
이봐 조줄래, 사과부터 하시지.
왜? 오, 아니 미안하다. 내가 뭘 잘못했지 모르겠지만. 오.
우리랑 약속이 있을 땐 민기적 민기적 맨날 늦었어. 허나 지금은 오히려 1시간 빨리 갈라 해.
걸어가.
아, 하지 마.
왜?
니네 막 아이패드 막 찍으면서 낄낄거린 거 잘
그러면 김도혁 장점 3가지 말해봐.
잘생겼고 멋있고 돈 많아.
단점 세 가지 얘기해봐.
못생겼고 멋없고 돈 없어.
꺾어버릴 거야. 하나 둘 셋 하면 힘찬 마음으로 조줄래의 노트북을 꺾어버린다.
하지 마.
하나 둘 셋.
아, 하지 마. 원래 꺾이죠.
나도 알아. 내가 모르는 척 한 거야.
방금 뭐 하신 겁니까? 신기한 구경을 했습니다.
우리끼리 대화하는데 끼지 마.
병신.
너무 괴롭히니까 출출한데 라면 먹고 싶지 않아?
알았어, 내가 라면 끓여줄게. 라면 끓여줄 테니까 보내줘. 뭐 먹을래?
짜파게티랑 불닭 섞어서 보글보글.
짜파게랑.
형, 나는 간단하게 컵라면 제일 손이 많이 가는 비빔면으로 말이야.
<laughs>
지금 11시 43분입니다. 얼마 안 남았어요.
아! 곧 있으면 지하철 타야 되는데.
여기서 과연 조줄래는 오늘 녹음을 하러 갈 수 있을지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모두가 못 갔으면 좋겠다는 한 마음 아닐까요?
당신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?
예.
혹시 당신도요?
예.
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요?
잠시 후.
이거 먹고 재밌게 잘 놀다 가.
일단 먹어보고 맛있으면 보내주자.
그래.
씨발, 아이, 먹어봐.
왜 그래? 아니야, 너 다 먹어.
아, 진짜 먹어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에이씨, 먹어봐.
아니야, 아니야,
아, 먹어봐.
너
괜찮다고.
아니야, 먹어봐.
먹으라 끓여준 거잖아. 먹어봐.
아!
형, 먹어봐.
안 먹으면 못 가.
아, 싫어.
안 먹으면 못 가.
아, 싫어! 아, 싫어!
이러면 녹음 못 가.
쭉 들이켜. 먹어!
진짜 먹네. <laughs>
불닭 짜파 맛을 한번 봐볼까? 에? 저 새끼가 매워!
불닭 넣어달라며.
내가 언제 짜파게티랑 불닭 섞어서 보글보글.
줄래 형이 여기서 몇 분에 나가야 된다 했지?
20분.
20분? 오케이, 20분 추가. 근데 왜 계속 먹어?
존맛.
형 설거지도 할 거야?
아, 빨리 먹어, 빨리.
뭐야? 야!
아! 아!
이 모든 건 저 녀석이 불닭 육수를 넣었기 때문이야.
넣어달라며.
새끼 이거 안 되겠어! 가자!
잠시 후.
야, 다 먹었지?
현재 시각 12시 16분. 정확히 여기서 줄래 형은 12시 20분에 나가야 지하철을 아슬아슬하게 탈 수 있습니다. 이걸 다 치워야 형은 갈 수 있다. 싹 다 안 치우면 이 문은 평생 열리지 않을 테야.
빨리 움직여야 돼. 안 그러면 너 못 가. 빨리 빨리 빨리.
따따따따따따.
바닥에도 있어요.
형 4분 남았습니다.
야야야야.
4분. 다 안 치운 거 아니야?
다쳤잖아.
다 치운 게 아니었습니다. 이 바닥을 보시지요. 스프와 라면 면발이 이렇게 많이 남아있습니다.
야, 이제 다 했다. 이제 좀 간다.
물티슈로도 닦아줘. 왜 욕하세요? 왜 욕하시냐고요?
무슨 일이십니까?
이 사람이 저한테 욕했어요.
그러면 똑같이 욕을 해주면 됩니다.
병신.
마지막 미션!
아!
손가락 번지기에 777점 나오면 통과!
770점이 어떻게 나와?
될 때까지 해야지.
아, 오늘 가기 싫다는 거고.
770점이 어떻게 나와?
런.
아, 얘 신발 어깨빵! 너무 뻔하다. 아이, 미친놈들 아니야!
우리가 놀자.
야, 쫓아가자.
따달라니까.
야, 저 새끼 쫓아가!
야, 잡아.
지금 시간이 얼마지? 24분.
아니, 나 혼자.
런.
이게 더.
야, 저 새끼.
형 잘못했어.
먼저 가져와.
아, 제가 줄게. 아니, 손 뻗어야지.
먼저 가져와. 너 그렇게 하면 네 모자 망가지는 거야.
알았어.
먼저 가겠습니다. 잡았다.
이제 힘들어. 이제 보내줘. 그만해.
지금 몇 시야?
26분인데 이 형 열차 시간 몇 시간 했지?
32분 거 타야 돼.
니네 근성 내가 인정한다.
좀만 더 버티면 당신은 늦는 거야.
근데 오전 어디 갔어?
아, 이제 가자.
잠시 후.
진짜 가야 돼.
이 형 마지막 지하철 삼행시로 재밌으면 보내주지.
지금 보내주세요. 하지만 너는 각오해야 될 거야.
철,
강, 철,
경신.
재미없어. 다시 지.
지금 당장 저를 보내주셔야 될 겁니다. 하수인이 되겠습니다.
철,
철처럼 탄탄.
경신.
약속 장소 안산으로 이행시. 안.
안 보내주실 건가요? 산을 넘어야 할지도 몰라요.
줄레야.
이제 거의 다 왔어. 거의.
잠시 후.
죄송합니다. 따라 들어가는데 바로 눈앞에서 놓쳤습니다.
아니 근데 새로운 사람이 한 명 왔어.
같이 가야지.
얘는 <laughs> 이제 도착했습니다.
어떻게 됐어?
놓쳐버렸다. 미안하다. 강진은 카메라 찍고 있었고 내가 끝까지 쫓아가봤지만 그 녀석은 지하철 타고 도망갔다.
그냥 이렇게 된 거 랩 제대로 녹음해서 성공했으면 좋겠다. 그치?
나도.
우리 그런 마음으로 한 거잖아.
맞아. 역시 우리는 좋은 동생들이야.
에이머 화이팅!
화이팅! 가자 이제.
그래?
응?
솔직히 아까 에이머 화이팅 한 거 개 구라야?
아까 음식물 쓰레기 남은 거 그것도 버리라고 했어야 되는데.
경신.
돌잼 돌잼 돌잼.